이 모든 증상이 우연일까? 아니면 누군가의 조작일까? SNS 대화 형식 블로그 게시글. 제목 이 모든 증상이 우연일까 아니면 누군가의 조작일까? A. 요즘 괜찮은 소식 없어? 계속 뭔가 이상한 일이 생기고 있다는 얘기 들었어. B 무슨 소리야? 난 그냥 일상 살고 있지. A 그게 아니고 내 주변에서 무슨 이상한 사람들이 자주 나타난다던데. 뭔가 미리 정해진 듯이. B야 그건 그냥 조직 스토킹이라고 하는 거야. 나한테 관심도 없는데 마치 연인처럼 집착하는 사람들이라니까. 너무 웃겨. A 하. 그런 사람들이 존재한다고? B 응 진짜 미친 짓이지. 매일 같은 시간에 나타나서 나보고 불쾌한 소리 해대고. A 근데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귀찮게 구는 거야? B 그야 뭔가 나를 조종하려고 하는 것 같아. 마치 내가 그들의 삶의 중심인 것처럼 행동해. 우리 관계는 특별해. 라며 말이지. A 우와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집착하는 거야. B 맞아. 피해자인 나한텐 전혀 신경도 안 쓰는데 그들은 계속 따라다니면서 우스꽝스러운 반응을 하고 있어. A 그거 마치 고백하려고 애쓰는 연인 같아. B 그래 진짜. 그들이 뭐 흑마법이라도 쓴 줄 아는지 행동이 완전 기괴해. A 오히려 철학적인 질문 하나 던져보면 그 사람들이 너한테 의존하고 있다는 거 인정하는 걸까? B 아니 그걸 전혀 안 느껴. 그들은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 같아. 내가 없으면 존재 이유가 없는 거잖아? A 그래서 결국 그게 더 웃겨. 뭔가 나를 위해서 큰 그림을 그렸다며 헛짓거리를 하고 있으니까. B 맞아. 나 없이 그들은 할 게 없는 존재인 거야. 이거 정말 우스꽝스러워. A 그래서 이 시스템이 무너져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? B 그치. 계속 방치하다 보면 그들이 더 기형적으로 발전할 뿐이니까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